우주 쓰레기야.
약간 이 수업에는 내가 봤을 땐 알맹이가 없어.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미디어 콘텐츠 융합 자율학부 18학번이고요. 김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융합자율학부의 18학번 박준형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문융합자율학부 18학번이자 인문융합자율학부 회장인 김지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티융합자율학부 18학번 학생회 늘품의 학생회장 천성우라고 합니다.
내가 한 가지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일단 전공 과목이 F라는 거고 <laughs> 그리고 국가장학금 못 받았다는 거랑 A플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
사실 나도 별반 다를 게 없어. 세 번 중에 두 번을 3점을 못 넘기고 국장은 받더라.
아픈데 좀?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저는 취업에 필요하다는 3.0은 넘습니다. 당신은?
저는 그 3.0이 잘 못 넘는 게 작년에는 넘었어요. 근데 작년에 넘었는데 올해 이제 학생회 일을 좀 하다 보니까
전 넘겼잖아요.
여러분 모두 알아두세요. 네, 뿌리 튼튼이라는 좋은 장학금 시스템이 있습니다. 일단 한 학기 동안 내가 공부를 얼마큼 하겠다 계획을 짜서 보고서를 내고 한 학기 끝나. 그래서 0.5 정도만 올려주면은 25만 원인가 35만 원 줘.
콘텐츠 세계로 미래로 라는 수업과 이어서는 해외 사례 분석이라는 수업 두 개가 있어. 이제 콘텐츠 창작을 하면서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가르쳐주는 수업이 있고 대학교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드는 강의 중에 하나였고 그 포토샵 강의가 있어. 뉴 미디어를 위한 Art and Technique. 나는 딱 포토샵을 윈도우 탭에 검색해서 포토샵 치고 켜서 엔터 누르고 그거밖에 못했어. 딱 키는 것까지밖에 못했는데 거기서 가르쳐 주신 대로 따라만 가서 A를 받았어.
헷갈리는 사회 문제라는 수업이었어.
음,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갖고 얘기를 나누면서 교수님과 토론하고 그 학우들이랑 같이 토론하고 이런 과정이 너무 좋았고 그런 걸 하면서 내가 되게 성장하는 느낌이 들더라고.
음,
그 정해구 교수님의 민주주의론이라는 수업이 있는데 급한 일이 있거나 배고플 때 언제든지 자유롭게 나갔다가 안 들어올 수 있어.
음.
사람들이 IT 그거 전탐이나 그런 거를 어렵게 생각을 하잖아. 근데 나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다 똑같이 배우는 거고 약간 새로 영어를 배우듯이 오히려 좀 진입장벽이 되게 낮고 쉽고 좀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거는 그나마 C보다 조금 쉬운 파이썬 같은 게 되게 쉬워서 처음 배우는 사람들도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다 보니까 난 파이썬 조금 추천하는 그게 전탐.
나는 그거 쉽게 듣는 중국어라고 우리는 IT 사람들 진짜 많이 들어보. 물론 쉽진 않지. 진짜로. 그래갖고 나는 중국어 전공인데도 삐뿔 나왔거든.
오히려 중국어를 못해도 한국말로 설명 다 해주시고 확실히 실력 늘기엔 좋은 것 같아. 하지만 쉬운 강의는 아니야. 그래서 각오를 하고 듣는 게 좋긴 해.
근데 그런 교수님 되게 일부러 한국어로 질문하면은 대답 안 해주고.
어, 일부러 모른 척해.
어, 맞아. 그거에 되게 많이 듣는다 했어. 되게 충격적이었던 거는 밖에 나갔는데 그 교수님인데 우리보다 한국말을 잘하셔.
어.
나는 그 지난 학기에 그 하종강 교수님의 한국사회와 노동 문제라는 교양을 들었거든.
음,
그분이 그 웹툰 송곳 봤어? 거기에 그 주인공 그분의 모델이 하종강 교수님이라고 하더라고.
진짜?
어, 투쟁의 불꽃이 막 타오른달까? 막. 그래서 이거를 좀 추천해주고 싶어 나는.
근데 나도 근데 별로 막 다른 뭐 계기나 경로 없는 게 내가 들어봤으니까 꿀강인지 알지. 그러니까 이게 그 수업마다 특징이 있는 거고 사람마다 특징이 있는데 꿀강이란 이름 하나로 이렇게 통틀어서 묶어서 말할 수가 없어서 직접 들어보면 그게 꿀강인지 아닌지 알지. 원래 그 정도 시행착오는 필요한 법이지.
우주 쓰레기야. 아무래도 조별 과제인데 피급제다 보니까 이게 시너지가 이루어져서 아무도 나서지 않아. 여러분의 소중한 등록금 소중한 곳에 쓰세요.
약간 이 수업에는 내가 봤을 땐 알맹이가 없어. 그러면 나는 이제 껍데기만 남고 나오는 느낌이야. 그래서 아까 알맹이랑 껍데기가 없는 수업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수업을 왜 듣지 말라고 말하냐면은 너무 강의실도 커. 근데 큰데 교수님의 목소리가 큰 게 아니야. 마이크를 사용하시지 않으셔.
그 교수님 누군지 말하지 않겠어. 하지만 그 교수님이 나랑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 디컨과 두 교수님을 정말 좋아해.
음,
전현택 교수님이랑 김대호 교수님이야. 전현택 교수님 같은 경우는 수업이 굉장히 깔끔해. 전현택 교수님이 칼 같으셨으면 김대호 교수님 되게 물 같으셔.
우리의 유철규 쌤, 철규 쌤이라고 경제학 전공 교수님이신데 아 수업을 너무 재밌게 하셔. 그리고 이제 다음 주가 기다려지는 수업은 내가 태어나서 처음이자 마지막 수업이었고 내가 또 태어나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A플을 받은 수업이었지.
홍은지 교수님인데 일단은 내가 봤을 때 그 교수님이 가장 잘 가르치셔. 만약에 하나를 배워. 그러면 다음번에 다음 거를 나가는 게 아니라 다음 것만 나가는 게 아니라 그 전 거를 활용한 다음 거를 배워. 그러니까 계속 스택이 쌓이는 거지.
중국인 교수님도 자연 교수님 제일 좋고 영어 교수님도 스티브 교수님 제일 좋아하거든. 그 한국 틀에 박힌 그런 사고를 강요하는 걸 본인이 싫어한다 말씀하시고 딱 그 교수님은 수업을 듣고 나오면 난 개인적으로 되게 뭔가 배우고 온 느낌이야.
내가 맨날 하는 짓은 창을 무조건 두 개를 띄워놔. 미리 혹시 모르지 새로 고침을 눌렀는데 갑자기 오류가 나서 꺼져버릴 수 있거나 약간 새로 고침했는데 너무 빨리 눌러서 안 됐어. 그러면 그냥 새로운 창을 바로 있거든. 그래서 두 개의 창을 해놓고 정말 우리들의 그 놓칠 수 없는 공강을 놓쳐버리거나 그러니까 공강을 놓치기 싫으니까 그래서 나는 그 시간대에 플랜을 몇 개를 짜놔.
어. 잡고 싶은 꿀교양 먼저 잡고 만약 전공을 놓치잖아? 그럼 제한 수업을 신청을 해.
그렇게 해서 구구절절 하면은 받아주는 교수님들이 있어. 물론 아주 큰 독학이지. 인정하냐?
맞아.
수강 신청할 때 원하는 강의를 제일 수강 바구니의 마지막으로 담으세요. 그러면은 맨 위에서부터 뜨기 때문에 띡띡띡띡띡 누르면 된답니다.
PC방 가서 정석대로 했어. 네이비즘 키고 아, 따다다닥 하니까 이게 딱 되더라. 올클 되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화, 금 공강을 깔끔하게 이뤄낸 거지. 두 개, 두 개, 두 개. 깔끔 이쁘지?
우와.
음. 성공회대학교 구독!
미디어센터 좋아요와
알림까지.
부탁드려요.
와.